자, 이렇게 했으면 앞판은 이제 패턴은 다 그리셨는데 여기도 식서 방향 그려주셔야 돼서 중심선과 평행하게 식서 방향 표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하신 다음에 뒤쪽엔 이거 한 장으로 패턴을 뜨시는 거라 골선 기호를 그렸지만 앞쪽에서는 두 장의 패턴이 돼요. 요거 앞쪽에 단추로 여미시기 때문에 요거 두 장으로 하시기 때문에 여기는 앞쪽 골선 기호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안단을 그리실 건데요. 안단은 요 네크라인을 따라서 4cm, 4cm, 4cm 이렇게 그리실 거예요. 자, 이 자가 5cm 자기 때문에 요 뒤에 1cm만큼을 떼시고 이렇게 4cm, 4cm, 4cm 좀 선을 길게 길게 연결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죠. 요 라인은 기초선이기 때문에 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살짝만 그려 놓으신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은 직선이죠. 그래서 자를 대고 안단선 표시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고 여기서부터 한 번에 안 될 때는 자를 조금 굴려서 하셔도 괜찮아요. 길고 짧고 자를 살짝살짝 돌려가면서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자, 여기 부분 자를 또 살짝 돌려서 길고 짧고 또 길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요게 뒤 안단선이 되고요. 이 뒤 안단선 나중에 별도로 그리실 거예요. 요 뒤 안단선도 이렇게 골선으로 그려 놓으셔야 뒤 안단 이렇게 한 장으로 패턴 뜨실 거고요. 이 뒤 안단도 식서 방향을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 안단이라고 하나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앞쪽 안단을 그리실 건데요. 이것도 똑같이 여기 폭이 4cm가 되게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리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 이렇게 선을 하나 살짝 기초선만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 밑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아니라 이 중심선에서 7cm 되게 점 하나 찍으시고 여기 한 두 번째, 세 번째 요 정도에서 7cm가 되게 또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부터 밑에까지 선을 살짝만 그려주세요. 이거 기초선이기 때문에 너무 진하게 그리지 마시고 살짝만 그려주시고, 그 다음 이 라인선, 요 라인선과 이 라인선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죠. 그때 선 연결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이런 자를, 옆선자를 사용해서 연결을 하실 수 있는데, 한 번에 연결하시기보다는 자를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여기 선 지우시고 이제 진짜 안단선을 그리셔야 되기 때문에 진하고 진하게 길고 짧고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렇게 안단선 기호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 기호를 보면 아, 이거는 안단선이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손을 지워주시면 그러면 여기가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되는 여기가 앞 안단이 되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가 뒤 안단이 되는 거죠. 앞 안단도 지금 여기 이게 앞판이고 요 부분만 별도로 또 뜨셔야 돼요. 여기 앞 안단 요 부분은 별도로 한 장을 또 요거대로 하나를 더 만들어 내셔야 돼요. 이 부분도 요 부분만큼만 하나를 더 만들으셔야 돼요. 뒷판을 여기서 이렇게 놓고 요거를 잘라내시면 안 되고 먼저 뒷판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마만큼을 별도로 이런 종이에다가 하나를 더 뺏겨 내셔야 된다는 거죠. 이 앞쪽에서도 이 부분 이렇게 돼서 여기 이렇게 다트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앞판을 한 장을 뜨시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별도로 또 뺏겨서 하나를 또 만들으셔야 돼요. 요 부분 되게 헷갈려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느 선이 어느 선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제가 선을 지워서 보여드릴 테니까 그 선대로 잘라주세요. 이거는 그 전에 다트선이 되는 거고요. 실제 지금의 패턴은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서 보시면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다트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시면 지금 이 선 아니죠. 이거 아니고요. 자, 여기서도 이거 전부 아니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 안쪽 선이 아닌 거죠. 사이즈를 조금씩 더 키웠어요. 자, 이 선 아니고 여기도 이 선이 아니고 이 목도 이 부분 다 버리시는 부분이에요. 여기 다 버리시는 부분, 여기도 다 버리고 여기도 다 버립니다. 이 다트도 잘라 버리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패턴을 자르시는데 패턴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지금 이런 식으로 뒷판 패턴 하나 뜨셔야 되고요. 그 다음 요것만 하나 또 벗겨서 요 부분만 하나 또 벗겨 내셔야 되고요. 그래서 또 한 장 만들으셔야 되고요. 앞쪽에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이렇게 다트 잘라 내시고 이렇게 여기까지가 앞판 패턴이 되는 거고요. 여기 부분 앞 안단 부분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은 또 하나 별도로 패턴을 벗겨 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이 겨드랑이에서부터 9cm까지 이렇게 표시를 하나 해 놓으세요. 여기까지. 요거 이제 너치 표시인데요. 요거 너치 뒤에 BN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뒤쪽 너치 표시. 그 다음 앞쪽은 앞에 8cm 되는 부분 FN이라고 적어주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cm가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cm가 돼요. 이거 왜 표시하시냐면 나중에 소매 다르실 때 너치 표시가 돼 있으면 그 너치 표시에 맞춰서 봉제하실 때 길이 맞추시기가 편하기 때문에 요거를 해 놓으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그리고 다음 시간에 소매 그리실 거예요. 그런데 소매 그리실 때 진동 둘레가 이제 치수가 필요해요. 진동둘레 치수가 있어야 소매 패턴을 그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진동 둘레까지 재 놓으세요. 자, 요거 진동 둘레 재실 때는 이 어깨점에 0점을 맞추시고요. 자를 휘어서 이 겨드랑이 점까지 이렇게 재보시면 돼요. 겨드랑이 점까지 이렇게 재시면 여기 앞진동 23cm가 나왔네요. 요거 앞진동 23cm. 그 다음 뒤쪽 여기 0점 어깨점에 맞추시고 뒷진동을 이렇게 재보세요. 그래서 24.5cm가 나오네요. 여기 뒷진동 24.5cm. 요거 꼭 표시를 해 놓으셔야 소매 그리실 때 꼭 필요한 치수예요. 이 자를 휘어서 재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런 줄자 이렇게 해서 줄자 세워서 이런 식으로 재셔도 돼요. 다음 시간에는 소매 패턴 그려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